항일의 혈전만리를 해치시며 조국 해방의 역사적 위협을 이룩하시고 반제자주 위협 식민지 민족해방투쟁사의 길이 빛날 불멸의 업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를 세계 언론들이 높이 칭송하고 있습니다. 주체사상연구 로무니아 전국위원회 인터넷 홈페이지는 글에서 김일성 주석께서는 주체사상에 기초하여 남의 힘에 의거해서가 아니라 자기 힘으로, 평화적 방법으로가 아니라 무장투쟁의 방법으로 조국 해방을 실현할 때 대한 노선을 내놓으심으로써 조선의 민족해방투쟁은 과학적이며 올바른 길을 따라 확신성 있게 전진할 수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란의 일라통신은 김일성 주석은 출중한 지략과 강인한 의지, 그 어떤 난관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낙관주의를 지니시고 언제나 맞받아 나가신 공격정신의 소유자이셨다고 하면서 주석의 령도 밑에 조선인민혁명군은 언제나 주동에 서서 상대를 압도했으며 기발하고 신묘한 전법들로 일본 침략자들과 싸워 이겨 조선인민에게 승리의 신심, 민족해방의 희망을 안겨주었다고 보도했으며, 에집트의 인터넷 신문 이벤트는 조선 해방의 구성이시며 민족재생의 은인이신 김일성 주석의 불멸의 업적은 세기를 이어 길이 빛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광스러운 우리 당의 전투적 행로에 또 하나의 특기할 사변으로 아로새겨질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 소집에 관한 소식은 지금 전체 당원들과 근로자들을 보다 큰 혁명열 투쟁열로 끌치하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 소집에 관한 역사적 결정을 통해서 우리 당의 그 정말 강렬한 의지와 맹세, 이게 정말 뜨겁게 안겨와서 우리 공장의 당원들과 노동계급들은 격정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역사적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 찬동하면서 전원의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 나섰습니다. 이런 공장의 그 들끓는 숨결에 힘찬 박동을 가해줘야 할 책임이 우리 일꾼들한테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공장에서는 학생 교복촌, 가방촌을 비롯한 중요 생산 지표들을 제길 내에 무조건 끝내게 한 이런 생산 돌격전을 힘차게 벌리고 있습니다. 인민생활 향상에서 공장이 맡고 있는 역할이 그 중요한 것만큼 보다 각성 분발해서 당창건 일흔다섯들과 당제 팔 차 대회에 드리는 노력적 선물을 정말 가득 마련해 가려고 합니다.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육 차 전원회의는 우리 일꾼들로 하여금 현시기 당과 혁명, 조국과 인민을 위하여 어떤 자세와 입장을 가지고 살며 투쟁해야 하는가를 다시금 깊이 새겨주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탄강의 전체 일꾼들과 간부들은 당제 팔 차 대회를 높은 석탄 생산 실적으로 맞이하자고 한사람같이 떨쳐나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탄강에서는 새로 개발한 전망이 좀 북땅굴 지구의 역량을 집중하면서 석탄산을 높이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당대가 열릴 때마다 그 얼마나 이제 희양한 승리의 설계도가 이제 펼쳐지곤 했습니까? 그래서 그 투쟁하는 대, 일하는 대, 당사업을 전면적으로 청하는 대 새길수록 가슴 벅차고 위대한 우리 당에 대한 이제 고마움이 솟구쳐 오릅니다. 그래서 그 현재 지금 난관도 많고, 에, 부족한 것도 이제 없지 않지만은 이제 우리 승리 신심이 넘쳐 있습니다. 전압단계 제고 사업, 전력 공급을 과학하게 한 사업, 이거 동시에 니쾌적으로 이거 펼쳐놨습니다. 이거 고난 극복 정신, 자력갱생 정신으로 이거 우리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 사업에서 이거 실적을 쌓아가지고 당대를 마중하고 싶습니다.
각지에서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육 차 정치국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큰물 피해 복구를 당에서 정한 기일 안에 당이 바라는 높이에서 완전 무결하게 결속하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총집중하고 있습니다. 은파군 대청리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피해 복구에서 인민군대가 기본 주력 돌격대가 되어야 한다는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인민군 군인들이 은파천 제방보수공사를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다구치고 있습니다.
김화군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피해가 가장 심한 연성리를 비롯한 큰물 피해 지역들에서 큰물 피해를 가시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물로 열 개의 다리와 이십여 개의 구조물, 십사 킬로미터의 도로가 파괴 손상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군과 린저권을 연결하는 도로는 완성하고 읍에서 리로 나가는 도로들에 대한 피해 복구를 마감 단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논뼈가 이삭 패는 시기로서 이 물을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 요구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물을 보장 못하면 논뼈 생산이 완전히 저해되고 수확량을 심히 떨어지는 그런 위험성이 조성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수로치기를 빨리 해서 물을 보장하기 위한 대책으로서 지금 우리 총동원해서 수로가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내로 이 수로 작업을 다 끝낼 것 같습니다.
이번 큰물 피해에서 우리 금강군이 적지 않은 피해를 받았습니다. 특히 도로 부분에서 팔십여 개소가 유실되었습니다.
이 도로를 복구하지 않고서는 살림집 건설을 비롯해서 예, 건설에 필요한 모든 물동과 자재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군안의 당원들과 근로자들, 일꾼들 총동원해서 국민협동작전으로 도로를 복구해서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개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이면 도로가 완전 복구될 가능성이 확고합니다.
최근에 재해성 폭우로 인해서 우리 장풍군에서도 적지 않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십 개의 다리와 수천 미터의 강하천들이 다 완전 파괴됐거나 부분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군안의 일꾼들과 당원들과 인민들은 며칠 동안에만도 군안의 도로들을 모두 열었으며 마령천과 시장천을 비롯한 읍지의 강하천들에 대한 속축공사를 완성 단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린산군에서 읍지구에 정한 피해지역 인민들의 살림집 건설이 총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살림집 건설을 맡은 물길 건설 돌격대 자강도리연대 돌격대원들은 고향 산촌을 꾸려가는 심정으로 기초 파괴를 비롯한 살림집 건설을 일정 계획대로 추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군에서는 침수되었던 논들에 대한 영양액 덧비려주기를 포전별, 품종별에 따라 과학기술적으로 진행함으로써 농작물 후반기 생육이 보다 유리한 조건을 마련하는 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한편 각지에서 있을 수 있는 큰 물에 대처하기 위한 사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만포시에서는 짧은 기간에 수천 미터에 달하는 압록강 문학 일 호 제방 장석 입히기를 해제끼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큰 물이 예견되는 데 따라 배수관문 수위를 정확히 조절해서 미리 물을 뽑고 수위를 정상 조절할 수 있게 미리 대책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수하천 바닥 파기와 물길 정리를 짜고 들어서 큰 물이 나도 끄떡이 없게 대책해 나가고 있습니다. 협동농장들에서 큰 물 피해 대책을 세웠다고는 하지만 만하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배수로 바닥 파기와 이용개수를 계속 찾아서 대책하기 사업을 빈틈없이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강라인 여러 개체 묶어주기와 윗부분 잘라주기를 진행해서 구웠던 빗바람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게 계속 대책해 나가고 있습니다.
형제산구역 촌남 남새주문협동농장에서도 큰물 피해 마개 대책을 예견성 있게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있을 수 있는 큰 물의 대처에서 감탕과 모래에 의해서 돋사인 물길 가시기와 정리사업을 계획적으로 내미는 것과 함께 밭고랑을 깊숙이 째주면서 강냉이가 빗바람에 의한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사업도 계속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또한 배수 양수장과 수문 관리에도 큰 힘을 넣어서 언제든지 큰 물이 나도 물을 신속히 뽑을 수 있게 대책해 나가고 있습니다.
청진시 포항구역 간해축산관리위원회에서는 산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밭에 고이지 않게 후치지를 깊숙이 해주고 밭머리 사이도랑을 말끔히 갖춰내는 한편 강냉이밭 새끼줄치기와 여러 개체 묶어주기를 진행해서 강냉이가 큰 물과 폭우로부터 피해를 받지 않도록 대책을 계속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자, 이런 제목의 사설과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육 차 전원회의 소식에 접하고 우리 당의 전투적 행로에 또 하나의 특기할 사변으로 아로새겨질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기 위한 오늘의 청진군에서 시대와 혁명 앞에 지닌 성스러운 사명과 임무를 다해나갈 불같은 열의를 담은 각계의 반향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당 사업에서의 혁명적 전환은 이렇게 마련되었다, 이런 제목으로 당 사업에서 항일 유격대식 방법을 철저히 구현하도록 하시어 전당과 온 사회의 김일성주의와의 요구에 맞게 우리 당을 불패의 전위대오로 강화 발전시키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큰 물 피해를 하루빨리 가시고 인민들에게 안정된 생활을 보장하자, 이런 표지 아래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결정대로 큰물 피해 복구를 당 창건 기념일까지 기본적으로 끝내자면 련관 단위들에서 솔비와 자재를 제때에 원만히 보상할 때 대해서 쓴 글과 은파군 대청리 일대의 제방보수 공사장에서 군민협동작전의 위력이 높이 발휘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해서 각지에서 큰물 피해를 하루빨리 가시기 위한 사업에 모든 역량을 총동원 총집중하고 있는 소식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불멸의 대강을 높이 들고 교육혁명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일으키자, 이런 표지 아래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교원들은 당의 교육혁명 방침 관철에서 직업적 혁명가의 본분을 다해나가야 한다 발표 한돌을 맞으며 쓴 기사들과 수도의 불빛을 지켜 한생을 불태워가는 참된 일꾼인 평양 화력발전연합기업소 탑인직장 직장장 리호철 동무를 서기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육 차 정치국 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인민의 안녕과 조국의 안전을 굳건히 담보하기 위한 비상방역사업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는 소식들을 편집하고 농업성적인 풀베기 실적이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서 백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 소식과 각지 농촌들에서의 풀고름 생산 종용을 놓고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 면에 지난 오 년간 연 이백이십만여 명의 각계층 근로자들과 인민군 장병들, 청소년 학생들이 신촌박물관을 참관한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를 비롯해서 한시도 늦출 수 없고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반제 기급교양 주제의 기사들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조국 해방의 날에 즈음하여 종이의 러시아당 위원장이 보내온 축전과 인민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헌신적 복무정신을 지니시고 우리 인민의 꿈과 리상을 현실로 꽃피워주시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에 대한 칭송과 신뢰의 목소리가 온 행성에 메아리치고 있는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를 싣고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향하여 힘차게 전진해갈 불같은 열의, 이런 표지 아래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육 차 전원회의 소식에 접한 각계의 반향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인민의 생명안전을 굳건히 지키는 것을 당과 국가의 최우선적인 중대사로 내세우시고 조국 당호의 인민을 위한 사랑의 역사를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불멸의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항일혁명 선열들의 투쟁 정신을 따라 배울 때 대해서 쓴 기사와 모범적인 법무 해설원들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에 황해북도 큰물 피해복구 현장 지휘부에서 은파군의 큰물 피해복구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해서 각지에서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큰물 피해를 가시기 위한 사업을 더욱 힘있게 벌리고 있는 소식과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강도 높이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에 촌추에 용납 못할 일제의 조선민족 말살 책동을 폭로단죄에서 쓴 기사를 비롯해서 한시도 늦출 수 없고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반제 기급교양 주제의 기사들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계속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